우선은 퍼스널 컬러 처음이시죠, 두 분 다?
네.
네.
저는 원래 옷 입는 걸 검정색밖에 안 입고 제가 취향이 확고해서 그렇게 컬러도 약하기도 하고 수영복 같은 거를 사려고 하는데 검정색 수영복은 살 순 없잖아요.
음, 음, 어, 음, 음.
그래서 입는다면 약간 이런 게 네.
남색, 약간 브라운. 대체적으로 좀 어두운 컬러에 해당되네요.
네.
알겠. 얘가 아이라이너랑.
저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
오! 이런 컬러 너무 오랜만에 봐요.
사진이 없네.
<laughs> 셀카 사진 혹시 있으세요?
아, 네.
오! 오, 어떤 느낌인지 딱 와닿았어요. 다 넣어주시고요. 62. 이 사이 한 번만 더 측정할게요. 고객님 서로 피부를 봤을 때 너는 피부가 밝다 또는 너는 피부가 붉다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잖아요.
네.
어떠세요? 친구분을 봤을 때?
더 핑크톤인 것 같고 저는 노란 톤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 때, 그리고 쿨 톤일 때. 오! <laughs> 그리고 탁한 컬러로 왔어요. 탁한 컬러에서 웜 톤, 그리고 탁한 컬러에서 쿨 톤. 왜? <laughs> 그리고 밝은 고명도에는 쿨 톤일 때, 그리고 dark, deep tone에 가까운 웜 톤일 때.
음,
<laughs> 그리고 밝다라는 느낌이 살짝 있고요. 그리고 색감이 노란색, 그리고 연두색, 그리고 초록색, 파랑색 변할 때마다 피부톤이 조금씩 달라지죠.
네.
그래도 많이 심한 편은 아닙니다.
오, 네.
이따가 뒤에 친구분이 했을 때 요 천을 때 보면은 고객님보다는 좀 더 심하게 얼굴 톤이 바뀔 거예요.
아,
고객님의 얼굴에 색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강렬하게 바뀌진 않으나 요것보다는 조금 더 어두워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쿨 톤일 때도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얘가 웜 톤일 때 컬러고요.
초록색 빼고 다 괜찮은데?
그쵸?
생각보다.
맞아요. 빨주노초 파남보 중에서 이 톤이 베스트라고 해도 색깔을 좀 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내 얼굴에 녹빛이 살짝 있으면 초록빛을 올렸을 때 그게 좀 더 부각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얘가 쿨 톤일 때예요. 웜 톤일 때보다 쿨 톤일 때, 우리 아까 A, B 값이 어느 정도 나왔냐면 A 값 붉은기가 17, B 값 노란기가 19 정도 나왔어요. 얼굴에 노란기가 좀 있는 편에 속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란 색깔을 막 올렸을 때 얼굴에 푸른기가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어디에 조금 더 도드라지냐면 턱 아래 부분이 혹 파여 보이죠.
거기까지 안 보이셨어요.
<laughs> 혹 파여 보이고 얼굴에 있는 윤곽이 좀 꺼져 보여요. 예를 들어 이 색깔일 때랑 이 색깔일 때랑 이 색깔일 때랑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요 색깔일 때요. 요 색깔일 때 비교해보면 어디가 혹 파여 보이냐면 요 볼 쪽에는 이 컬러일
음,
음,
때는 괜찮아요. 그리고 앞광대도 그렇게 빠져 보이지 않거든요.
네. 네.
그렇지만 파란 색깔 컬러를 올리면 앞광대도 약간 들어가 보이고 옆에 있는 볼 아래도 움푹 파여 보여요.
늙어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이가 좀 들어 보일 수 있다. 입술 색깔도 마찬가지 약간의 푸른기가 가장자리에 있는 분이기 때문에 푸른 색깔이 들어간 립스틱이라던가 파란기가 강한 걸 바르면 약간 좀 더 그게 심해질 수 있다. 그래서 어쩌면 아직은 쿨 톤인지 웜 톤인지 정확하진 않지만 <laughs> 그럴 수도 있고 고객님이 바른 립스틱이 굉장히 웜 톤이잖아요.
쿨에 가까울 것 같아요. 네.
완전 노란빛이 강한 다크 브라운 컬러인데 그게 내 푸른기를 좀 가려줘서 입술 립스틱이 고르게 보일 수 있어서 그거를 바른 걸 수도 있다 라고 미리 한번 짐작을 해보고 다른 컬러 한번 보겠습니다. 또 있는 컬러는 채도가 높은 쨍한 컬러입니다. 쨍한 컬러일 때 그리고 탁한 컬러일 때 어떠세요?
음.
쨍한 게 나은 것 같아요.
탁한 컬러일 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지만 죽은 느낌, 뭔지
네.
난 탁한 컬러인데.
아시겠죠?
생기가 없어.
얼굴에 회기가 올라와서 맞아요.
맞아, 맞아.
생기가 없는 느낌이 강해요. 근데 얘는 약간 조금 더 밝은 느낌이 있어서 이것보다는 하나 더 어두운 쪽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탁한 컬러 한번 보겠습니다. 탁한 컬러들이에요. 약간 칙칙한 느낌이 계속 있죠.
어,
음,
얼굴에 특히 노란빛이 강해지면 얼굴에 노란빛이 강해지고요.
오,
연두색, 초록색일 때 얼굴 주변에 녹빛이 살짝 올라오고
오,
어,
오히려 파란 색깔일 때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죠.
네.
그래서 푸른기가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면 어떨까? 그리고 어두운 쪽으로 가보면 어쩌면 둘 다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쿨 톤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
신기하다.
보라 색깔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얘는 쿨 톤일 때 보라 색깔이고 제가 들고 있는 건 웜 톤일 때 보라 색깔이에요. 웜 톤일 때 그리고 쿨 톤일 때.
쿨인 컬러 나온 것 같은데?
쿨 톤일 때 좀 뭔가 피부톤이 시원하다 또는 노란 색깔이 덜 부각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
가을 딥 다크톤의 컬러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가을 딥 다크톤이에요. 어떠세요?
얘보다는 나아요.
밝은 컬러보단 낫죠?
네, 좀 확 선명도가 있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왜 이렇게 잘 파악하시지? 제가 요게 어울리는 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오히려 이목구비가 뚜렷해 보입니다.
음,
아,
음,
이목구비가 뚜렷해 보여요. 그래서 어둡다고 해서 어두우면 당연히 아래에 있는 천이 어두우니까 옆에서 조명 쏘고 있고 아래에 있는 천이 어두우니까 이것보다 이렇게 봤을 때 얼굴이 상대적으로 어두워
네.
어,
보인다는 느낌은 당연히 있어요.
네.
다만 맞아요.
선명해져.
요거일
신기하네.
어,
때는 약간 얼굴이 그 이목구비가 블러 처리하면 맞아.
흐리멍텅. 네.
흐리멍텅한 느낌이 드는 대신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이목구비가 뚜렷해 보입니다. 그게 맞는 분들이 요 딥 또는 다크톤이 잘 맞는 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 웜 톤이냐 쿨 톤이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웜 톤 좀 아닌 것 같죠?
톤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노란기가 강해지면 오히려 내 얼굴에 있는 노란기를 부각시켜서 더 누르스름해 보일 수 있단 말이죠.
맞아요.
그래서 이 웜 톤 컬러를 보고 있는 와중에도 파란 색깔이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건 우리 쿨 톤 쪽을 좀 한번 보는 게 와우!
쿨 톤이라서. 와.
어,
<laughs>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그냥 검정에 가까운 다크 톤의 컬러를 보면 오히려 색감이 많이 빠진 게 괜찮죠.
안,
네.
아까 봤던 요 붉은 색깔 컬러에서 조금 더 검정 색깔이 섞였어요.
음,
거의 검정에 가까운 검정 색깔의 색감 한두 방울 정도 추가된 컬러가 요 다크 톤인데 그 다크 톤이 오히려 깔끔하다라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음,
쿨 톤도 한번 보고 올게요.
검정 옷만 입는 이유가 있어.
<laughs> 겨울 딥 톤입니다. 검정 색깔에 가까운 컬러고요. 앞서 봤던 컬러들 중에 붉은 색깔로 좀 비교를 해볼게요. 얼굴에 노란빛이 좀 덜해요. 그리고
네.
오, 쿨인 것 같아.
푸른빛도 나쁘지 않습니다. 앞서 우리 제일 처음 봤던 컬러에서 제일 쨍했던 컬러들보다는 약간 좀 내 피부톤에 맞다라는 느낌이 들죠.
네.
그건 좀 밝았고 이 정도의 톤이 고객님한테는 베스트인데 붉은 색깔로 warm tone, cool tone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들고 있는 건 웜 톤의 컬러, 고객님은 가까이 있는 건 쿨 톤입니다. 웜 톤일 때 그리고 쿨 톤일 때. 쿨 톤일 때가 피부톤이 훨씬 더 시원하면서 자연스럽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다크 톤까지도 볼게요. 지금 어두운 컬러는 베스트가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채도가 좀 더 있는 딥 톤이 괜찮냐 아니면 다크 톤이 괜찮냐 그 두 가지 차이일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다크 톤일 때가 조금 더 이목구비 선명도가 높고 아래에 색감이 없으니까 내 얼굴에 영향이 덜해요.
음. 네.
붉은 색깔로 비교를 해볼까요? 파란 색깔 마찬가지, 초록 색깔도 덜하고 노란 색깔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붉은 색깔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이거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 이 컬러가 좀 더 들어가면 얼굴에 약간 붉은기가 좀 올라온다라는 느낌이 들죠.
네.
음,
네.
근데 색감이 확 눌러지니까
오,
오.
깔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크 톤이 맞아요.
네, 맞아요.
보다 더 검정에 가까운 컬러가 잘 맞고요. 그리고 deep dark 톤은 사실 검정에 가깝기 때문에 warm tone, cool tone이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아요. Warm tone, cool tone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죠.
네.
그래서 굳이 warm tone, cool tone 나누는 것보다는 다크 톤이면 어느 정도 다 베스트로 가고 그리고 웜 톤보다는 쿨 톤 쪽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느낌? 여기는 글리터, 광이 엄청 빡빡 들어간 느낌이에요. 그 사이에 semi glow, semi matte 먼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얘는 세미 글로우입니다. 실크 천이고요. 아래 입체감이 느껴지는 광택감이 좀 돌죠. 그리고 세미 매트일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확 광택감이 없어져요. 그냥 블러 처리하듯이 뽀송한 느낌인데 앞뒤 천에 달라지는 느낌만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약간 입술이 퍼석하고 좀 건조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반면에 약간의 글로시함이 들어가면 오히려 어디가 좀 더 도드라져 보이냐,
음, 네.
음,
뭔가 다르죠?
네.
여기 광, 볼에 있는 광, 콧대에 있는 광이 좀 더 도드라져
음.
맞아, 여기랑.
보이면서 입체감이 있어 보여요, 사람이. 그래서 우리는 세미 글로우 한 쪽이 낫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글로시한 느낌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시선이 좀 빼앗깁니다. 그래서 광택감도 너무 그 탕후루 립처럼 막을 씌우는 그런 느낌보다는 지금 쓰시는 것처럼 립밤 같은 타입, 약간 내 온도에 차르르하게 녹이는 그런 온도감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달라요.
그거는 네, 그쵸.
네.
여기는 되게 퍼석한 느낌인데 여기는 그래도 생기 있어 보이죠.
네. 생기 있어 보여요.
겨울인 것 중에서도 다크톤 또는 겨울 다크, 가을 다크톤에 해당되는 분이다. 그래서 검정 색깔 옷 입으신 거 아주 잘한 선택이셨다.
어, 감사합니다.
무슨 지원이었는데? 김지원, 맞아요.
김지원.
김지원님.
김지원? 이게 눈 큰 김지원?
아,
그리고 고객님은 카리나.
네?
카리.
<laughs> 빨리 적으세요.
저거 저거.
욕먹을 것 같은데?
카리나님, 김혜수님, 저명도, 중채도, 겨울 쿨, 다크 타입, 다크톤.
너무 이상한데? <laughs> 뭐야, 맞은 것 같아.
어머,
왜 갑자기 또 이 <laughs> 좋아하던 컬러가.
이게 뭐 싫어졌지 뭐.
저 이것만 한 네 통째예요.
진짜요? 엄청 많이 바르셨네요?
근데 난 그때도 이상하다 했어.
일단 한번 지워봐
어,
그때도 이상하다
주시고.
괜찮은데 가리고 보면?
했대.
그때도 이상하다 했어.
근데 비교해 보니까
오, 달라요.
다르죠, 다르죠.
<laughs> 충격적이다, 진짜로.
살짝 쿵 쪽.
뭐 바르지?
뭐 바르고 싶으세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어, 전 이게 괜찮은데.
괜찮죠? 그 안쪽에 살짝 발라보세요.
어, 난 이게 나아.
어머, 어머, 지금 너무 예쁘다.
오, 예쁘다.
뭐지? 지금 조명 너무 예쁘다. <laughs> 방금 이 입고 너무 예쁘다.
응. 오, 예쁘다.
아, 지금 입술이 난 진짜 밖에 나와서 저런 입술색을 본 적이 없는데.
오.
진짜요? 이거 연하게 발라도 예쁘죠? 근데 이 색깔이 이 정도예요.
네.
색깔이 이 정도로 나오는 거예요.
엄청 연하게 발랐어요, 진짜.
이거 이 색깔이에요. 저 웃기지 않아요? 이 컬러가 저렇게 발색된다는 게?
음.
그 맥 버리지 말고 같이 쓰세요. 그거 좋아서.
아, 그래야겠어요.
립 베이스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고객님.
그거 나도 좀 사진 공유 좀.
응, 이거 뭐야?
그래서 립 베이스 파운데이션으로 하는 것보다 립스틱으로 하는 게 픽싱력도
네.
입술에, 오-
높고 골고루 되거든요.
음,
그래서 입술 모양이 지금 더 예뻐요.
입술에 올리니까 예쁘다.
그치? 색으로 봤을 때는.
그쵸? 네.
완전 달라요.
네. 그래서 그걸로 하나 사시고, 사실 맥으로 해도 되고 다른 걸로 해도 되는데 입술 색깔이 좀 비슷하게, 그리고 푸른 색깔이 아니라 이렇게 누런 색깔 있죠.
이걸로 잡고.
이런 색깔이 고객님 입술 색깔 확 잡아주거든요.
네. 아, 역시 밤이 맛있어. 디저트로 먹으면.
응. 밤하면 또 일본 아니야?
그럼.